정적분으로 표현된 함수의 극한값을 구하라 라는 문제네. 우선은 이 문제 풀 때는 자, 봐야 되는 게 적분 변수는 t고 적분 구간에 다른 변수 x와 안에도 다른 변수 x가 있다라는 거. 그리고 특히 이 안의 형태가 뭐의 형태라는 거, 곱의 형태라는 거에 좀 주목은 좀 해줘야 되겠지, 얘들아. 그치? 자, 그래서 우선은 integral 마이너스 일에서 x까지의 x 마이너스 t 마이너스 일 f prime t dt라는 곱의 형태인데 전개해줘야 될 거라고, 얘들아. 전개. 반드시 전개. 그래서 어떻게 전개를 할 거냐면 integral 마이너스 일에서 x까지의 x 곱하기 f prime t dt 마이너스의 얘네들은 integral 마이너스 일에서 x까지의 t 플러스 일 f prime t dt의 형태로 되어 있겠다라는 얘기죠. 자, 여기서 더 중요한 거는 x라는 애는 이렇게 앞으로 빼놔야 될 거다라는 거지. 왜? 적분 변수가 t니까 x는 여기서는 상수 취급하는 거다라는 거야. 그러면 슬쩍 지워보면 지금 이 형태를 x 곱하기 integral 마이너스 일에서 x까지의 f prime t dt, 그리고 여기는 마이너스 integral 마이너스 일에서 x까지의 t 플러스 일 곱하기 f prime t dt의 형태로 되어 있겠다라는 거야. 자, 그러면 지금 이 문제에서 선생님이 이렇게 해볼게. 음, 지금 정적분이라고 했는데 이 전체를 하나의 선생님이 지엑스라고 잡을 거야. 얘를 지엑스라고 잡았을 때 음, 만약에 지금 문제 형태는 어떻게 되는 거냐면 limit x가 마이너스 일로 갔을 때 x 플러스 일분의 지엑스라는 형태다 보니까 얘는 우리가 마이너스 일 주면 영이고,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g의 마이너스 일은 영이다라는 말 뜻하고, 결국 limit x가 마이너스 일로 갈 때 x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분의 gx 마이너스 g의 마이너스 일 이렇게 바꿀 수가 있을 거고요. 결과적으로 결과는 g prime 마이너스 일이다 라는 거죠. 그럼 결국 여기서는 미분한다 라는 거야. g prime x는 자, 무슨 미분해줘야 된다? 곱의 미분이야. 앞에 거 미분이니까 integral 마이너스 일에서 x까지의 f prime dt 더하기 x 곱하기 X 곱하기 얘를 미분하면 그대로 f prime x가 나올 거고요. 마이너스 그대로, 자, 얘 x에 관해서 미분하면 이 안에 있는 함수가 x로만 변해서 나오지? X 플러스 일 곱하기 f prime x의 형태가 되겠다라는 거야. 그러면 결국 g prime x는 integral 마이너스 일에서 x까지의 f prime t dt 더하기 얘는 전개했더니 x 곱하기 f prime x 더하기 f prime x니까 얘는 없어지고 결국은 마이너스 f prime x만 남는다라는 거죠. 마이너스 f prime x. 우리가 원하는 건 g prime 마이너스 일이니까 g prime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면 이 값은 빵이 되는 거고요. 결국 마이너스 f prime 마이너스 일의 값을 구하라 라는 뜻하고 똑같겠지. 맞아요? 음. 그러면 이제 결국 어, f prime x는 얼마야? f prime x는 이십 곱하기 x의 십구 제곱 마이너스 삼이다 보니까 마이너스 일 집으면 마이너스 이십삼에다가 붙여주니까 플러스 이십삼이 돼야 되는 문제겠다 라는 거죠. 이해갑니까?